술을 마시고 우리는 버징야 울루프 의 생애와 목마를 타고 떠난 송녀의 옷자락 을 이야기한다 목마는 주인을 버리고 그저 방울 소리만 울리며 가을 속으로 술병에서 별이 떨어진다. 성심한 별은 내 가슴에 가볍게 부서진다. 그러한 잠시 내가 알던 소녀는 정원의 초목 옆에서 자라고 문학이 죽고 인생이 죽고 사랑의 진리마저 애정의 그림자를 버릴 때문마를탄 사랑의 사람은 보이지 않는다. 세월은 가고 오는 것. 한때는 고립을 피하며 시들어가고 이제 우리는. 수병이 바람에 쓰러지는 소리를 들으며 늙은 여류작가의 눈을 바라다 보아야 한다. 등대에 불이 보이지 않아도 그저 간직한 피시미즘의 미래를 위하여 우리는 철령한 목마 소리를 기억하여야 한다. 모든 것이 떠나든 죽든 그저 가슴에 남은 희미한 의식을 붙잡고 우리는 버지니아 울프의 서러운 이야기를. 두개바이 틈을 지나 청춘을 찾는 뱀과 같이 눈을 뜨고 한 잔의 술을 마셔야 한다. 인생은 외롭지도 않고 그저 낡은 잡지의 표지처럼 통석 가가늘 한탄할 그 무엇이 무서워서 우리는 떠나는 것일까 문만은 하늘에 있고 방울소리는 귀천에 철렁거리는데 가을바람 소리는 내 쓰러진 술병 속에서